있습니다. 갚을 길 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을 높이 찬양합니다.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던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놓은 심령들을 기억하시고 또한 기뻐 받으시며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 부딪히며 육신이 지치고 또한 삶의 분주함으로 영적으로 무디어진 우리의 일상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또 마음의 문제로 아픈 심령들을 기억하사 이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치유되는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의 생각과 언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았는지, 범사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고 있는지 늘 돌아보게 하옵소서. 십자가 앞에서 매일 나를 처복종시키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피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혼탁한 정치 상황 속에서 우리 각자의 판단의 방향이 주님의 시선과 일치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에 어떤 것이 가증하다 하실지 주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지 보는 눈과 들을 귀를 내려주사 잘 판단하게 하옵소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정치 경제적인 상황을 친히 통치하여 주시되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한민국의 리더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나라가 주님께 칭찬받는 모든 민족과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의 강한 팔로 붙드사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연약한 삶이 소생케 되는 감사의 능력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청운의 모든 권속들이 다 되게 하시고 부르심의 상을 보며 즐겁게 달려가는 성도들 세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칭찬이 아닌 주님의 칭찬을 받기 원하오며 삶이 예배가 되고 그리스도의 도를 실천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사 천국 잔치가 벌어질 때에 주께서 친히 하늘의 큰 상급으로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복된 날, 주의 날, 전 세계 각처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시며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